우리가 개인의 간구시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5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 함께 나눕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서 주의 장막이 주의 궁정을 주의 제단에서 주의 집에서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또 사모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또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어요. 바로 이렇게 고백하는 거기에 아주 중요한 고백은 바로 예수님이 사랑스럽고 예수님께 부르짖고 또 예수님 안에서 보금자리를 얻고 또 예수님을 찬송한다고 하는 그 내용에 이어서 이제 오늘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시온의 대로가 있다고 하는 이 말은 바로 시편 122편 1절에 보면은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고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고자 한다고 하는 이 말은 바로 시온의 대로가 열렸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호와의 집, 바로 시온이 있는 여호와의 집에 대로가 열렸다. 큰 길이 열렸다. 그래서 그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집에, 성전에, 그리고 그 성막, 성전 안에 제사 드리는 그 과정 속에서 주님 앞에 나가고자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바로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6절에 보면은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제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 눈물 골짜기는 어떤 자입니까? 바로 주님 앞에 애통하는 자고 또 억울한 그런 가운데서 주님 앞에 그 모든 것을 털어놓는 자이고 또 슬픈 가운데서 애통하기도 하고 또 간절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바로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눈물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자이지요. 요엘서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2장 23절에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많은 샘이 있을 것이고 이른 비가 복을 채워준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힘을 얻고 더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사야서 40장 31절에 보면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말씀을 합니다. 바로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그런 모습을 고백합니다. 이제 8절에 보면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이제 복 있는 자가 어떤 자인가를 말씀하고 있어요. 복 있는 자가 첫째, 주께 힘을 얻는 자가 복 있는 자예요. 세상에서 그 어떤 힘을 통해서 내가 힘을 얻는 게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자, 그 자가 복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는 자예요. 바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자, 또 언제든지 주님을 바라보는 자, 주님을 향한 자, 바로 그 자가 복이 있음을 말씀을 합니다. 세 번째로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자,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내 마음을 열어놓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그 자가 복이 있고 그를 복되게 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 그 감정이 물론 그냥 거짓 눈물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눈물을 흘릴 때는 그 감정이 솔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감정이 그대로 눈물로 표현되고 있는데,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자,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찾고 주님을 바라보는 자, 바로 그 자가 복이 있음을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렇게 주께 힘을 얻는 자, 시온의 대로가 열려 있는 자, 또 눈물 골짜기로 지나가는 자, 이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복일까요? 바로 앞에서 보았던 첫 번째는 많은 샘이 있을 것이, 샘이 솟는다. 그렇다고 하면은 늘 넘치는 거죠. 늘 생명에 또 힘이 또 새로운 것들이 넘치는 많은 샘이 있을 것이고, 또 이른 비가 내릴 것이고, 두 번째 복은 이른 비가 내린다. 이른 비가 내리고 늦은 비가 내린다. 그래서 이른 비는 바로 농사를 지을 수 있게 하고, 또 늦은 비는 곡식을 잘 영글게 하면서 수확을 많이 얻게 하지요. 그래서 이른 비가 내리고, 세 번째로는 힘을 얻고 또 얻어 나갈 수 있게 하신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많은 샘이 있게 하시고 이른 비 늦은 비를 내려주시고 또 힘을 얻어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능력 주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복 있는 자, 바로 주께 힘을 얻고 시온의 대로가 열리고 눈물 골짜기로 지나가는 그 복 있는 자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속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갈 때 그 복 있는 자로 살아갈 것입니다. 자, 우리는 복이 있다, 주께 힘을 얻는다 뭐 할 때에 우리 그 내가 주인일 때가 있어요. 내가 그 모든 것에 그 어떤 그것을 주도해 나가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또 열어주시고 대로를 열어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는 그런 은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복이 있고 또 그 복의 그 열매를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은혜 가운데서 복 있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